자, 오늘 컨텐츠 계명대학교 교수인 척하고 돌아다니면서 개질리기 하기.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돼요?
네, 몇 살이세요?
팬입니다. 저요? 25.
인사하면서요. 남친구랑 만난 지 얼마 됐습니까?
150일.
150일? 대학 같은 과 커플?
아니요, 저 조교, 학교 조교.
아, 조교 선생님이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너 임마 조교 선생님 인사해라, 임마. 차렷! 인사, 경례! 그래. 너 다 인사 촉촉으로 하나?
저 틱토커입니다.
뭐라노?
틱토커입니다.
아, 진짜요? 네. 무슨 틱토커예요? 오, 무슨 방송이에요? 춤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댄스 한번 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시, 시, 시. 니가 지가 닌지가 지. 니 샤오시 파이어. 그거? 아니, 틱토커인데 무슨 이래 자신감이 없냐. 지금 팔로우 몇 명이에요? 4만 명? 봅시다, 채널. 아니, tictok 뭐 올리는데요?
그냥 춤요.
그럼 본인이 잘 춤 춰봐요. 예? 이럴 때 홍보하는 거야. 이거 아무도 없다 생각하고 네가 틱토커가 되려면 이 사람들 시선 신경 쓰면 안 돼. 형만 봐, 알겠어? 형님이 가르쳐줄게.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니가 지금 뭐가 문제냐면은, 자, 다시 해봐봐. 방금 한 거요. 춤만 춰봐봐. 자, 시작. 달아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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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 착. 다리 안 움직이나? 뭔데, 이거? 자, 왼쪽으로, 자, 잘 봐. 음악 나온다 생각, 시작. 하나, 둘, 둘, 둘. 하나, 둘, 둘, 둘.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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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어? 자, 임마 좀 댄스 강의를 좀 해야겠다. 임마 뭐 댄스 그거라는데. 자, 1, 2, 3, 4. 달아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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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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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오케이? 다시. 대학교 밥 먹이다. 착, 착. 뭐, 밥 없는데? 야, 밥집 문 닫았는데?
네, 학식 못 나왔습니다.
왜? 야, 그, 과 무슨 과인데? 태권도 학과. 자, 여러분들, 계명대학교 태권도 학과 애들, 저 발차기 한번 보겠습니다. 야, 괜찮나? 조심해래. 다치면 안 된다.
이건 태권도 아니고 서커스인데. 그래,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요, 보디빌더 아까 교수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아, 그 진아 씨 잘 알겠네.
예.
아, 진아 씨 우리 동네 살고.
아, 예. 예. 휴대폰이 안 돼서 지금 아무것도 안 됩니다. 전화가 지금 안 된다, 지금. 인터넷도 안 되고, 뭐, 유심칩이 인식이 안 된단다.
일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패스하는 거 한 대만 때려주시면 안 됩니까? 저한테.
봐봐. 네. 팔을 입에 물고, 내 앞에서 눈 이래가, 이래가, 내 쳐다보고, 내를 쳐다봐야지.
네.
니가 해달랬다. 아, 오늘 여러분들, 날씨도 촉촉, 음매해야지, 뭐. 아니. 아, 날씨도 촉촉하게 살아있네. 뭐야, 이거. 뭐, 이 새끼가. 요가 니 놀이터가 야. 오.
뭐하니, 씨발, 뭐.
오.
나쁜. 씨발, 이마. 시집불라마. 씨발. 사람 놀래게 하고 있어, 씨. 얘가, 이 씨발만, 네 놀이터가.
어르신.
놀이터가. 아니!
야!
놀이터가. 아니!
야!
놀이터가. 아니!
야!
놀이터.
여러분들, 저는 오늘 대구에 있는 달성공원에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달성공원 안에 뭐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가족들하고 왔을 때 뭘 볼 게 있는지 제가 하나씩 면밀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다 같이 에브리바디 촉촉! 자, 들어가기 전에 여기 말이 있습니다. 말 이거 탄 거 얼마예요? 혼자 타도 돼요? 가시지.
선물샷 한 바퀴 도는 게 안 나왔어요.
예.
저기 이걸 이 코스로 해갖고 이제 기본이 7만 원인데 3만 원 해드릴게.
예. 7만원이요?
7만 원인데 3만 원 해드릴게.
혼자 타는데.
그 선물샷으로 가야 이게 영상이 잘 돼.
가시지.
이게 3만 원.
알겠지. 가시지, 여기. 야, 말이 근데 내보다 등발이 작은 거 같은데. 말이 소를 태우고 간다고?
사장님 만져도 돼요?
예.
이름 뭐예요?
말 이름은 차돌입니다.
차돌이, 차돌아. 어디 만지면 좋아요, 말은?
말은 여기, 예, 만짐 좋고요.
코, 이렇게.
또 목 두드리면 좋아하고 합니다.
예, 좋아하고. 한번 가보시죠, 사장님.
예.
예.
자, 우리 서문시하러 가보자. 가자, 시, 물러거라.
근데 사장님, 제가 궁금한 게, 말을 이렇게 타고 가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이게 도로가에서 이렇게 다녀도 상관없어요?
이게 도로에 우마차로 들어가잖아요.
아, 이 말이 우마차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우마차로 들어갑니다.
아, 그러면 말만 타고 다녀도 상관없어요?
그거는 승마고,
승마는 여기서 하면 안 되죠?
승마도 도로에 타고 다니면 돼요.
아, 그래도 이거 길을 잘 이렇게 걸어 다니네요.
예, 야가 지금 한 10년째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예. 이 친구가 그러면은 잠은 어디 자요?
잠은 저 칠곡 마방에 한 250평 돼요.
마방이 따로 있나요? 혼자 살아요?
지금은 차돌이 혼자 있습니다. 그러고 지금 또 우리하고 인터뷰하고 있다고 저 기가 한번 보시죠. 기가 왔다 갔다 우리 얘기 듣고 있습니다. 야.
아, 다 듣고 있어요.
예.
차돌이,
차돌이, <laughs> 야, 빨리, 빨리, 딱.
사람들이 사실 저도 그렇고, 이 동물들 보면 이 눈을 보고 좀 슬퍼 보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이 얘도 보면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람들은 마차 앞에 끌리가 맨날 이렇게 막, 끌고 다니기 불쌍하다 이러지 않습니까?
예. 보통 이래 말을 보면은, 아, 불쌍하다 이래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안 그렇습니다. 말은 이래 마차하는 사람 마차를 몰고 이래 해야 본인의 그 운동, 사람도 운동을 해야 되잖아. 그죠? 그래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요거 타고 동성로 갈 수 있어요?
동성로 갈 수 있는데 요금이 또 만만치 않아요. 동성로 갔다 오면.
얼마 추가됩니까? 2만원 추가돼요?
아니죠. 그건 한 20만 원 받아요.
20만원이요?
예. 그래야 야도 먹고 사지. 그거 갔다 오면 한 시간 더 걸려요.
야가 먹고 사는, 행님이 먹고 사는 거지.
아니죠. 야도 저 자가용 그 1톤 차도 있어야 되고, 야가 집에서 일하다가 올라가면 차 없이.
오케이. 아, 서문시장 가시죠.
예. 자, 여기가 이제 난코스인데. 자, 우회전.
이야, 오, 사람. <laughs>
가자. 차 안 온다. 가자.
아니, 아, 잠깐만. 아, 우와, 달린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천히. 차도로 천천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도, 오, 와, 피해가네.
물러가라. 자, 요거 이제 이런 데 빠져나가요. 이 기술적이 필요해요.
피해 나가네. 오, 이야, 진짜 천재네.
사고 넘.
다 피해쟁이네요.
야, 저하고 지금.
야, 속도 조절, 오!
오, 딱 섞고잖아요, 봐요. 자,
뒷모습 내랑 똑같은데 짜리몽땅 해가지고. <laughs>
오, 그렇지.
차돌아, 살살 가자.
아, 천천히.
와 이러노. 오, 차돌아, 오.
아, 잘했어.
야, 머리로 이 신호 주네.
야, 머리 뭐.
아, 좌회전 깜빡이 했듯이 머리를 딱 들이대보네.
예, 깜빡이 필요할 수 있는데, 야, 나. 오라, 자, 차돌아, 요, 뭐, 풀 좀 먹고 가자.
아, 풀도 먹어요?
야, 예, 예. 원래 초식 동물이잖아. 먹어. 아이고, 그래. 저거 보이소. 자.
아, 진짜 먹네.
야, 아, 잘했어.
아, 이래 하다가 이제 배고프면 바로 먹네요, 저.
야, 야, 배고프게 돼요.
<laughs>
항상 이어 오면 신호 대기하다가,
아, 요 와서 이제 좀 뜯어먹고.
예, 예.
<laughs> 주유소네, 주유소. <laughs> 진짜 귀엽네.
도착. 예, 잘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사장님.
예, 뒤로 내리시면 됩니다.
예.
좀 더 갔다 오면.
차돌아, 괜찮아. 고생했어.
예, 예, 들어가세요.
고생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판석씨다, 판석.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유튜브로 뭐 봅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형님. 예. 아, 차에서 보고 계시네.
가서 수고하십시오.
예. 아, 이거 좋네. 응? 하나, 둘, 됐네. 자, 여러분들, 노래 여러분들이 불러달라는 거 불러드리겠습니다. 신청곡 받겠습니다. 요 택시에 계시는 우리 시청자 큰형님 노래 뭐 듣고 싶은 거 있으세요? 옛날 노래. 오늘 같은 밤이면 그대를 나의 품에 가득 안고서 멈춰진 시간 속에 그대와 영원토록 머물고 싶어. 노래 한번 하시겠습니까? 아니, 가수 아닙니다, 지금. 노래 잘하실 것 같은데. 오!
태연의 It's 11:11.
태연.
모든 게 자리 찾아서 떠나고 모두 아무 일 없는 듯이 웃게 되면 너의 이름 한 번쯤 부르는 게 지금처럼 아프지 않을 거야. 나나나나나나 I believe I will over you.
아, 잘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손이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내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진짜 좋은 내 10분의 1만이라도 나쁘다.
행복하길 바라. 쉬운 말 한마디 아껴두지만 사랑을 드려요. 내겐 전부인. 그게 미친 말인가, 정신 나간 소린가. 아, 감사합니다. 얘들아, 요 빵에, 요 파워에이드에, 그 다음에 요 포카리스 에이트에, 그 다음에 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요 다 싸놓은. 봐봐라, 이게. 다 같이 에브리바디 촉촉. 다녀와요, 괜찮아요. 나 염려 말아요. 그때까지 기다릴게요. 안 돌아올 수 없게 돼도 나도 그대 원망해요. 응? 이 공원 이름이 뭐예요? 두류공원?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도 자주 봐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제 아들하고 같이.
아, 진짜입니까? 우리 큰 누님들이시네. 고맙습니다. 예.
네.
여러분들, 우리 유튜브 시청자, 우리 누님들이시다요. 올해 45세, 그리고 올해 40살. 그리고 이 강아지로 말할 것 같으면은, 로또야, 일로 와봐.
로또.
진짜 귀여워. 아야. 아!
미안.
아야. 아.
아, 미리 얘기를 해야 돼. 놀리셨죠? 죄송해요.
아.
손 내렸어요.
괜찮습니다. 뭐, 물릴 수도 있지. 원래 얘들아, 개 키우면서 물리가지고 병원도 가보고. <laughs> 아, 졸라 아프네. 저도 개 키워 괜찮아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 예.
팬입니다.
혼자 왔어요?
아니요, 네, 좋아했습니다.
누구예요? 여친.
여자친구 아니죠?
여자친구 아니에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아, 일방적으로. 좋은 시간 보내세요. 와, 저기 슬립백 하고 있네. 형님, 슬립백 한번 보여주시죠.
Sleep back, sleep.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 시작. 내가 아마 sleep back. 그래야 집에 가있어, 형님. 아, 요 두류공원 좋네. 잘 해놨네. 저 뭐시라고 와가지고 이래 막 대화 같이 조지주고 외롭지 않게 이렇게 옆에서 같이 이렇게 감사합니다. 예. 이거 뭐지? 누가 초콜릿 주고 갔는데 이거 뭐지? 골든씨? 남자가요? 여자가요? 여자 시청자가 이거 갖다 주고 갔다는데 이게 뭐지? 감사합니다. 뭐 편지 이런 건 없었어요?
아니, 안 그래도 팬 있냐고 물어보긴 하던데 없어가지고.
팬 있냐고 물어봤다고요? 대충 나이대가 20대? 모자 쓴 분? 옷을 뭐 입고 있었어요? 이거 형님 안면이 많은데 어디서 봤죠?
방금 아까 슬림백.
아, 슬립백 하시는 형님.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손이 없어가지고 제가, 예. 감사합니다. 예.
좋은 기분 받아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이놈의 인기는 미치겠네, 정말로. 아까 전에 여자 시청자 계속 찾아와가지고 멀리서 다 보고 있던데, 아. 전부 다 나의 짧은 다리를 보고 다 도망간 것 같은데, 질려가지고. 아, 그냥 아까 전에 버스킹할 때 일어서지 말걸, 가만 앉아있을걸. 괜히 일어섰네. 앉아있으면 다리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 다리가 짧은 건 잘 안 보인단 말이야. 오라분. 얘들아, 오늘 날씨도 촉촉하게 살아있는데 한 잔 빨아볼까? 어임마, 이 자식이 취했네, 자식이. 취했으면 올라가라. 알겠어? 상당히 기분도 촉촉하이 완전 임마.